MBC 뉴스. 입주 두 달 됐는데 신축 아파트 가구에 곰팡이 범벅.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본 기사의 내용은 MBC 뉴스 홍희표와 영상 취재 김백승 독고명, 영상 편집 고목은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입주 두 달 됐는데 신축 아파트 가구에 곰팡이 범벅. 경기도 김포의 한 신축 아파트가 곰팡이 문제로 시끄럽습니다. 붙박이로 설치된 가구에서 엄청난 곰팡이가 발견된 건데 100세대 넘게 피해를 호소하면서 아예 가구를 교체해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시공사 측의 대응은 일단 곰팡이를 닦아주는 거였습니다. 두 달 전 입주가 시작된 한 신축 아파트. 입주 직전 집안을 살펴보던 한 주민은 곳곳에 곰팡이가 피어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냉장고 붙박이장을 뜯어냈더니 나무판 뒷면이 곰팡이로 아예 시커멓게 변해 있었습니다. 내시경 장비까지 동원해 옷장 아래를 들여다봤는데 여기도 초록색 곰팡이가 가득했습니다. 다른 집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파트 입주민 A. 상부장이랑 그다음에 작은방에 붙박이 가구들, 신발장 가구 어쩔 수 없이 곰팡이와 함께 살아야 하는 건가, 답이 없는 상황입니다. 수납장 뒤쪽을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곰팡이로 의심되는 하얀 흔적들이 보입니다. 전체 700여 세대 중 곰팡이 피해를 봤다며 시공사 측에 내용 증명을 보낸 곳만 170여 세대로 네 집 중 한 집꼴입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을 키우는 집들은 곰팡이 때문에 입주를 미루기도 했습니다. 아파트 입주민 B. 아이가 곰팡이 알러지가 심하게 있어요. 아이들 생각해서 원래 학기 초에 빨리 들어가자 얘기가 나왔는데 곰팡이 문제로 다 스톱, 중단을 했어요. 당장 세입자를 들여야 하는 집주인들도 난처하긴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 분양자. 여기 뜯었을 때 이미 모든 자재가 곰팡이가 다 있었고요. 지금 세입자를 들여야 하는 상황인데 말이 안 되는 거죠. 항의가 빗발치자 시공사 측은 일단 가구마다 곰팡이 제거제를 뿌려 곰팡이를 닦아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 보이는 곳만 닦일 뿐 나무 자대 속 곰팡이까지 제거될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파트 입주민 B. 곰팡이가 벽지까지 금방 타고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포자가 퍼지니까 곰팡이는. 시공사 측은 지난해 여름 장마가 긴 탓에 가구에 습기가 찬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일단 곰팡이를 닦아낸 다음 또 생기면 가구 교체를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시공사 관계자는 작년 여름에 정말 장마가 길었어요. 나중에 곰팡이 포자가 새로 발견된다면 그 세대에 대해서는 저희가 교체를 해드리겠다. 하지만 주민들은 곰팡이는 언제든 퍼질 수 있는 만큼 곰팡이 재발과 무관하게 가구들을 다 교체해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관할 시청 측의 대책도 문의했지만 뾰족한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김포시청 관계자는 곰팡이 때문에 가구를 전면 교체해라 이렇게 건설사에 말할 수 있는 강제성은 없어요. 국토부가 운영하는 하자심사 분쟁조정위가 있기 하지만 심사에 최소 두 달이 걸리는 데다 곰팡이가 하자로 판정될지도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본 기사의 내용은 MBC 뉴스 홍희표와 영상 취재 김백승 독고명, 영상 편집 고목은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